반갑습니다. 금일 비체인 코인 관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일단 비체인도 상당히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영상을 찍을 때마다 직전 저점을 훼손시키고 신규 저점을 계속해서 갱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좋아 보이진 않고, 제가 지난 영상을 좀 복귀해 본다면 제가 이 자리를 A로 카운팅을 했고요. 그 다음에 B flat 반등 이후에 지금 자리가 C 임펄스가 진행되고 있다 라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제가 매물대 구간을 체크했던 자리가 이쪽이랑 이쪽이었는데 저는 이쪽은 이제 보지 않겠습니다. 네, 이쪽은 지지가 이제 많이 뚫렸을 것 같고 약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최종적으로 비체인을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어디냐고 생각을 해보면 이쪽 구간인 것 같아요. 이 자리가 어디냐면 이 큰 상승으로 가기 전에 수많은 저항을 받았던 자리고 이 저항을 뚫어주면서 급격하게 올라간 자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는 내려오더라도 기술적인 반등이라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구간이 한 삼십오 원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삼십오 원에서 사십 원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 이 구간에서는 제가 분할로 매집을 해보겠습니다. 이 구간도 도전을 하지 않는다면 굳이 비트코인 그 현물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네, 여기는 그래서 전 도전할 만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매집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뭐 되돌림 매매를 찍는 것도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영상을 킬 때마다 계속해서 이제 훼손을 시키고 있어서 그냥 메인 매물대 구간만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쪽에 오면은 매수를 분할로 받아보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서 이렇게 떨어진다고 해서 무리하게 매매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그 이유가 비트코인이 솔직히 말해서 큰 변동성 없이 지금 거의 삼, 사 주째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지금 자리에서 무리하게 매매를 하지 마시고요. 특정 구간만 잘 잡아두시고 분할로 매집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러한 브리핑들을 채널 안에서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으니까 채널 안에 들어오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